1월 29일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앞 놀이터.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겨울 오후 9살 이형호 군이 그네를 타며 깔깔대고 있었어요. 친구 집에서 라면으로 늦은 점심을 먹고 집으로 돌아가던 평범한 날이었죠. 그런데 그 순간 어둠이 덮쳤습니다. 어디선가 나타난 남자가 형호를 유인했고 아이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몇 시간 뒤 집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낮고 거친 목소리. 아이를 데려갔소. 2억을 준비하시오. 그 한마디가 한 가족의 삶을 산산조각 냈어요. 43일 후 한강 둔치 배수로에서 형호의 싸늘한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손은 스카프와 나일론 끈으로 묶여있고 입과 코엔 노란 테이프가 붙어 있었죠. 부검 결과 유괴 당일 이미 질식사로 숨졌다는 사실이 드러났어요. 그런데도 범인은 60여 통의 전화를 걸며 돈을 요구했죠. 이건 단순한 유괴가 아니에요. 대한민국 3대 미제 사건 중 하나, 이형호 유괴살인 사건. 34년이 지난 2025년 오늘, 그 목소리의 주인은 여전히 어둠 속에 숨어 있습니다. 실제 기록과 증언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이 미스터리, 그 퍼즐을 함께 맞춰볼까요? 상상해보세요. 90년대 초반 강남이 막 부상하던 시절. 압구정동은 화려한 동네로 떠오르고 있었지만 이형호 군의 가족은 평범한 중산층이었어요. 아버지는 회사원, 어머니는 주부. 형호는 서울 압구정 초등학교 3학년 친구들과 그네 타며 웃는 평범한 9살 꼬마였죠. 오후 6시경 친구 집에서 놀다 집으로 가는 길, 목격자가 기억하는 건 30대쯤 되는 남자가 형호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다는 장면이었어요. 그게 형호의 마지막 모습이었죠. 저녁이 되자 전화벨이 울렸어요. 실제 범인 목소리입니다. 들어보시죠.
여보세요. 아니, 감기 기운이 있어서 감기약을 그랬더니 자고 있네요. 아무튼 말입니다. 실내등을 켜둔 상태에서 뒷 시트 한번 열어주시고요. 뒷좌석이요. 문 한번 열어봐 주시고요. 트렁크도 한번 열어봐 주시고 그러고 케이크하우스 들어가 계십시오. 예, 알았습니다. 키를 꼽아 놓으셔야 됩니다.
뒷트렁크를 여셨다가 끝까지 다 여셨다가 다시 닫으셔가지고요.
예.
바로 지금 공항 국내선으로 좀 오십시오.
애에 대한 애착이 없군요. 뒷좌석에 누가 타고 있었어요. 뒷좌석에 누가 타고 있었다고요. 그럼 사모님이 직접 나오십시오. 아저씨를 못 믿겠어요, 제가요. 그것만 한 가지 알아주세요. 그리고 제발 다른 사람 좀 끼지 말게 해주십시오.
어쩌시겠습니까? 형호를 위하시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형호 죽기를 바라죠.
오늘이 마지막인 줄 아십시오. 제가 데리고 있다고?
돈 2억 경찰에 신고하면 아이는 죽는다. 목소리는 서울 사투리가 살짝 섞인 표준어, 약간 쉰 듯한 톤. 그 소리를 듣는 순간 공포에 떨던 가족은 은행 계좌를 열고 돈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범인은 교묘했어요. 약속 장소를 계속 바꾸고 주변에 누가 얼쩡거린다며 경찰의 기척을 눈치챘죠. 심지어 돈 가방을 차 뒷좌석에 두라고 지시한 날 근처 좀도둑들이 5인 체포될 뻔했어요. 범인은 그 틈을 타 전화를 끊었죠. 마치 모든 걸 지켜보는 듯한 치밀함, 생각만 해도 소름이 끼치지 않으신가요? 43일째 되던 3월 13일 정오, 서울 송파구 잠실동 한강 둔치 배수로 한 시민이 이상한 냄새를 맡고 신고했어요. 그곳에서 발견된 건 형호의 시신. 물에 불은 몸, 손은 묶이고 입엔 테이프가 붙어 있었죠. 부검 결과는 더 충격적이었어요. 사망 원인은 질식사, 사망 시점은 유괴 당일이나 길어도 일주일 이내. 위에 남은 라면, 국물은 그날 친구 집에서 먹은 점심 그대로였어요. 범인은 아이를 죽인 직후에도 60여 통의 전화를 걸며 돈을 요구한 거예요. 얼마나 냉혹한 인간이길래. 경찰은 즉시 공개 수사로 전환했어요. 은행원의 증언으로 30대 안경 쓴 남자의 몽타주를 만들었고 한강 매점 주인들은 아이와 남자가 함께 있었다고 했지만 결국 무관한 주민으로 밝혀졌죠. 결정적 물증은 없었어요. 남은 건 범인의 목소리 녹음뿐. 그 테이프엔 돈이나 내놔라는 협박과 섬뜩한 웃음소리가 담겨 있었어요. 이 사건은 2007년 영화 그놈 목소리로 재조명됐지만 영화 속 깔끔한 결말과 달리 현실은 끝없는 미궁이었죠. 왜 이 사건은 34년째 풀리지 않는 걸까요? 화성 연쇄살인 사건은 DNA로 30년 만에 해결됐지만 이형호 사건은 물증이 없었어요. 60여 통의 전화 녹음, 몽타주, 목격자 증언, 그게 전부였죠.
2006년 공소시효 만료로 영구 미제가 됐지만 2025년 현재 AI 음성 분석으로 재수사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전문가가 말한다. 목소리만으론 한계가 큽니다. 공범 가능성도 있지만 증언이 엇갈려요. 범인 심리도 미스터리예요. 이수정 교수는 60번이나 전화한 건 죄책감보다 쾌감을 느낀 증거일 가능성이 크다고 했어요. 공범설도 떠돕니다. 전화 목소리와 현장 범인이 다를 수 있다는 거죠. 90년대 초반 강남 부동산 붐 속에서 돈에 굶주린 누군가가 노린 걸까? 아니면 우발적 범죄였을까? 당시 경찰은 1000명 이상의 용의자를 조사했지만 단서가 부족했어요. 한강 둔치 매점 근처에서 제보가 쏟아졌지만 대부분 허위나 오인. 몽타주는 평범한 30대 남성, 특징이라곤 안경뿐. 이 사건이 화성 사건이나 개구리 소년 사건과 함께 3대 미제로 남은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물증의 부재, 그리고 그 목소리만이 남아 우리를 괴롭히죠. 이형호 군의 가족은 어땠을까요? 아버지는 수년간 강연을 다니며 내 아들 목소리를 기억해달라고 호소했어요. 어머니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털어놨습니다. 그 전화벨 소리가 아직도 들려요. 밤마다 그놈 목소리가 형호 이름을 부르는 꿈을 꿔요. 가족은 집을 팔아 돈을 마련하려 했지만 결국 아이를 잃고 삶도 무너졌죠. 형호의 웃음소리가 집안에 울리던 그 평범한 일상은 영영 돌아오지 않았어요. 1991년 당시 이 사건은 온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어요. 강남의 화려한 겉모습 뒤에 숨은 어두운 그림자, 그리고 어린아이를 노린 잔혹함. 사회는 유괴 예방 교육을 강화했지만 비슷한 실종 사건은 여전히 끊이지 않아요. 2025년 기술은 발전했지만 그 목소리의 주인은 아직도 어딘가에 숨어 있어요. AI가 테이프를 분석하며 실마리를 찾으려 하지만 과연 그 목소리가 우리를 범인에게 데려갈 수 있을까요? 이형호 사건은 단순한 미제가 아니에요. 한 아이의 삶, 한 가족의 비극, 그리고 우리 사회가 놓친 안전의 경고장이죠. 당신이라면 그 전화벨이 울렸을 때 어땠을까요? 공포 속에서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이 사건은 여전히 우리에게 묻고 있어요. 그놈 목소리, 어디서 들어본 적 있지 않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비슷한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누군가의 작은 기억이 미제의 실마리가 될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경각심을 줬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이들에게 이 이야기가 닿을 거예요. 안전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